할렐루야! 말씀과 삶, 말씀 QT에 동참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영상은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그간 당연하게 여겨왔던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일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좋은 영상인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오빠, 이제 봄이다.
저기 보여? 새순 움튼 거?
우리 너무 걱정만 하지 말죠.
바람이 왜 부는 것 같아요? 지나가려고 부는 거예요. 머물려고 부는 게 아니고.
이미 지나간 일은 자책하지 마. 지금 이 순간부터 생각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그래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다시 시작하자.
본래 별게 아닌 게 제일 소중한 거예요.
꽃길만 걸을 거야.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우리가 누려왔던 당연한 것들, 어쩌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였으며 감사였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의 상황은 비록 앞이 막막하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상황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우리가 감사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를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의 하나님과 같은 신이 달리 없다. 하나님이 너희를 도우시려고 하늘에서 구름을 타시고 위엄 있게 오신다. 옛부터 하나님은 너희의 피난처가 되시고 그 영원한 팔로 너희를 떠받쳐 주신다. 너희가 진격할 때에 너희의 원수를 쫓아내시고 진멸하라고 명령하신다.
곡식과 포도주가 가득한 이 땅에서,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에 흠뻑 젖는 이 땅에서 이스라엘이 평화를 누린다. 야곱의 자손이 안전하게 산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복을 받았다. 주님께 구원을 받은 백성 가운데서 어느 누가 또 너희와 같겠느냐? 그분은 너희의 방패이시요 너희를 돕는 분이시며 너희의 영광스런 칼이시다. 너희의 원수가 너희 앞에 와서 자비를 간구하나 너희는 그들의 등을 짓밟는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여수룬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여수룬이라는 의미는 의로운 자, 사랑받는 자라고 하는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마지막 부분을 기록할 즈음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듯 합니다. 그래서 목자의 심정으로, 그리고 영적 아비의 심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며 이 신명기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축복을 선포하기에 앞서서 먼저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시내산에서 언약으로 맺어진 사랑의 관계이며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시며 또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그들에게 가장 소중한 기업으로 주셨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모세의 입을 통해 선포된 축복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메시지요 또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는 현세의 복에 집착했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생각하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겠습니다. 모세는 여수룬이라고 불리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히브리 말로 행복이란 단어는 토브라는 말인데 좋다, 또 아름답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이 단어를 가장 먼저 사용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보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말이 바로 토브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의 상황이 막막하다 할지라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감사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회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안정과 풍요와 승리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여수룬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행복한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하나하나 계수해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자기 자신에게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선포하기 원합니다. 한상인, 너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기업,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며 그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